언니들, 오빠들 안녕! 찐이에요. 오늘의 주제, 여자들한테 많이 차인 오빠들은 무조건 보세요. 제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외모 및 얼굴 빠돌이가 아니었는지. 몸매 좋고 예쁜 여자 좋죠. 근데 그런 언니들은 대부분 다 돈이 높아요. 내가 이렇게 관리를 했는데. 근데 오빠들은 일단 예쁘니까 들이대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오빠들도 분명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예쁘신 만큼 그 정도 급인 남자를 원해요. 잘생겼거나 몸매가 좋거나 키가 180에 아니면은 스펙이 좋거나. 네. 오빠야를 한번 돌이켜볼 좀 그런 필요가 있어요. 근데 오빠가 대신 스펙이 좋아지면 예쁜 여자를 사귈 수 있습니다. 깔창도 한번 깔아보고요. 네, 화장도 좀 연구해보고 방법은 있어요. 근데 그래도 좀 지나치게 예쁜 여자를 좋아하지 않았나. 그냥 살짝 예쁜 게 아니라 좀 많이 예쁜 여자한테 대시하지 않았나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밝은 성격에 혹했던 게 아니었는지. 원래 밝은 성격이 디폴트 값으로 깔린 사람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 역시 밝게 행동하면서 말을 하지만 이게 호감이 있어서 밝게 하는 행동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성격으로 살아보면서 이거를 오해하는 남자들이 많더라고요. 나한테 싹싹하게 잘해주네. 나 좋아하나. 비빔. 아닙니다. 그냥 모든 사람한테 싹싹하게 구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을 좋아하는 거죠. 사람 자체를 좋아하는 건 맞는데 그 오빠야만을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고 계신 거예요. 세 번째, 웃는 얼굴에 못 태어나온 게 아닌지. 이것도 2번이랑 비슷한데 이 웃는 얼굴로도 아, 나 좋아하나? 착각하시는 오빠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웃는 얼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찐씨, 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에는 뭐 하실 거예요? 그냥 이렇게 안부 묻는 듯한 말에 웃는다. 예의상이나 안부 묻는 말에만 웃는다. 이거는 그냥 예의이자 서로 서먹서먹한 관계니까 이제 저의 본캐를 드러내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취했으면은 아, hi, 안녕 이렇게 하겠죠. 에. 그리고 이제 호감의 의미를 갖고 있는 웃는 얼굴이란 따로 챙겨주면서 웃어야 돼요. 아, 이거 제가 외국 갔다 왔다가 모모님 생각나서 샀어요 이러거나, 아니면 또 잠깐 뭐 먼지 못 땄다 그러니까 이렇게 끼부리는 듯한 웃음 아시죠? 오빠야 추위 잘 탄 다음에 핫팩 여기, 약간 이런 식으로 끼부리듯이 뭔가를 챙겨주면서 웃는 얼굴이 그 호감에 웃는 얼굴이에요. 예의상인 거에 웃는 얼굴은 그만큼 우리가 서먹서먹하니까 웃는 얼굴로 지내겠습니다 라는 겁니다.
혹시나 이렇게 여자들한테 많이 차였다는 오빠들 있으면 이 세 가지에 혹해서 고백을 하거나 그랬던 게 아니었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래도 너무 상심해하지 마시고 이게 오빠들이 많이 착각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예, 다 알아두시면 좋아요. 한 번 실수해도 두 번 실수 안 하면 되죠. 예, 아, 이게 내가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구나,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앞으로는 오해할 일 없으실 겁니다. 제 말이 도움이 됐다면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절대 잊지 말고 꾹 눌러주라고. 용용용용용. 다음에 또 봐요.